내가 입은 옷은 나를 증명하지 못합니다. 내가 얼굴에 바른 화장품도 나를 증명하지 못합니다. 내가 들고 다니는 가방도, 내가 쓰는 지갑이나 시계도 나를 증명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냥 편한 대로 쓰면 그만인 겁니다. 사람들이 바라보는 나의 모습은 나를 증명하지 못합니다. 나를 증명하는 것은 내 본질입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그대로 살아가느냐 아니냐가 나를 증명하는 겁니다. 나를 덮고 있는 껍데기가 나를 증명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진주조개는 진주가 껍데기를 덮고 있는 게 아닙니다. 속에 품고 있는 진주가 자라며 고통을 겪고 새롭게 되고 새롭게 되고 연단받고 그러면서 진주조개가 가치 있어지고 껍데기를 버리고 진주만 가치 있게 남는 겁니다. 진주조개의 본질은 조개라는 것보다는 진주죠. 혹시 여러분은 무엇으로 자기 자신을 증명하려고 하십니까? 학벌, 가방, 차, 지갑, 벨트, 구두 뭐 이런 것으로 여러분을 증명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혹시 그러시다면 마음을 좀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소유해야 한다면 그 사람은 얼마나 불쌍한 사람이겠습니까? 계속 가져야 되니까요. 여기는 프라하고요. 저는 최문기 목사입니다. 네, 아직 날씨가 따뜻한, 음, 한국에 비하면 따뜻한 프라하에서 방송을 또 시작해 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 볼 내용은요. 음, 제가 오늘 인터넷에서 어떤 그 글을 봤어요. 그게 뭐냐면 오늘 인터넷을 보신 분들, 뭐 다음이나 네이버를 보신 분들, 뭐 당연히 보셨을지도 모르는 내용입니다. 이런 글이 하나 올라왔어요. 난감이라는 이름으로 여친이 지갑 사줬는데, 하, 이런 제목으로 올라왔어요. 아니, 우리 만난 지 백 일 기념이라고 여자친구가 선물을 내미는데 지갑임. 사실 지갑을 많이 신경 쓰는 타입이 아니라 몽블랑 지갑 무난하게 검은색 쓰고 있었고 산지 일 년 반 정도 된 거라 아직 괜찮은데 여친 눈에 그냥 검은색이라 거슬렸나 아니면 안 예쁜가 뭔가 모르겠는데 문제는 받은 선물이 빈폴 점점 지갑이라. 내 나이 서른이 다 돼가는데 나이 차이가 좀 나서 그런가?
아니면 지갑 안에 주황, 노랑 색이 있는데 이 색깔 때문인가? 아, 이걸 좋다고 쓰기도 애매하고 고맙다고는 했는데 지갑을 이것 썼다 저것 썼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낭패. 그냥 쓰던 몽블랑 거 계속 쓰고 싶다. 친구놈들도 직장 동료들도 신경은 많이 안 쓰겠지만 보고 웃을 것 같기도 하고 어떡하지? 좋은 방법 없나요, 님들? 네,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그리고 밑에다가 또 이런 얘기도 썼어요. 음, 브랜드가 왜 자기하고 어울리지 않는지를 알려주고 싶다. 근데 상처받을까봐 걱정이다. 이런 쪽으로 관심이 많은 친구가 아니라서. 근데 나이가 나이인지라 좀 꺼려진다고 해요. 음. 근데 그 밑에 댓글들이 이런 글이 베플이죠. 베스트 댓글 뭐 이런 건데요. 뭐 이렇게 달려 있어요. 뭘 그냥 쏘라 그래. 진짜 웃기네. 너네 서른 살인데 니들 남친이 니들한테 루이까또즈 그거 가방 선물하면 너네들 난리가 나겠지. 남친이 루이비통 가방을 쓰고 서른이 다 돼가는 저한테 루이까또즈를 선물해줬네요. 헤어질까요? 뭐 이렇게 하지 않겠냐? 이런 댓글도 달렸고요. 남자의 지갑은 엄청난 자존심과도 같은데 그것도 서른 돼가는 남친한테 빈폴 지갑 선물이라니 나라면 안 쓴다. 빈폴은 너무했다. 어떡해? 뭐 이런 글들이 달려 있어요. 이게 베스트 리플이라는 거죠. 네, 제가 이걸 왜 세상 얘기를 오늘 방송에서 이걸 하고 있냐면요. 사실은 좀, 어, 당황스러웠어요. 이걸 처음에 보고, 아, 여친이 지갑을 사줬는데 뭐 어떻겠다. 뭐 이런, 좋다. 아니면 뭐 너무 좋은 걸 사줬나 보다. 이런 생각으로 제목만 보고 읽었는데, 빈폴 지갑을 사줬는데 당황스럽다. 이게 왜 당황스러운지를 전 모르겠단 말이에요. 전 빈폴 지갑을 갖고 싶어도 못 가졌었는데. 어쨌든 제 얘기를 잠깐 하자면요. 음, 제가 처음 제 아내를 만났을 때 제 아내가 저한테 닥스에서 지갑을 하나 사줬습니다. 그 옛날에 유행하던 키홀더하고 닥스에서 지갑을 이렇게 두 개를 사줬는데요. 교회 봉고차 운전하다가 키는 이 어디죠? 차 그 지붕에 올려놓고 출발해버리는 바람에 잊어버렸고 키홀더는. 그리고 지갑은 지금도 있어요. 옆에 밑에도 좀 해지고 떨어지고 그랬는데 그 지갑을 저는 지금도 가끔 꺼내서 써요. 언제까지 썼냐면 올해 시월 달까지 썼어요. 그 왜냐면요.
좋으니까요. 제가 처음에 그 선물을 받았을 때는요, 닥스라는 거는 저는 가게에도 못 들어가는 때였어요. 그때 제 나이가 스물아홉, 서른이었거든요. 음, 물론 뭐 십 년 전 얘기긴 하지만 지금 이 글을 썼다는 사람하고 나이가 비슷한 때죠. 저는 닥스라는 그 브랜드 매장은 들어가 보지도 못했었어요, 그때. 물론 이제 전도사가 돈도 없고 그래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해외에 나오고 선교사 생활을 하고 목사로 목회를 하고 작은 교회에서 이러고 있다 보니까 뭐 큰 거, 돈이 비싼 거는 살 거는 생각도 못했어요. 제가 산 거 중에 제일 비싼 건 지금 쓰는 노트북이에요. 전에 쓰던, 쓰던 노트북이 방송 편집이나 뭐 이런 걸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어서 작년에 음, 집회 같은 걸 하고 이 받은 사례비로 샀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하, 말하는 건 어떻게 <laughs> 말했냐면, 음, 맞으니까요. 우리 교회가 제 본업이니까 다른 데서 설교하는 거 전 알바라고 이렇게 표현을 그냥 말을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걸 알바라고 생각한다는 게 아닙니다. 알바 뛰어서 샀다! 이런 얘기를 하곤 했죠. 제일 필요한 거고 우리 교회 일에 필요한 거니까 샀죠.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지갑을 저는 지금도 쓴다는 거예요. 가끔 꺼내서 써요. 이 한 달 전까지 썼던 거지만 지금도 가끔 꺼내서 쓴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지갑은 뭘까요? 저는 크로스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그 여권이 같이 들어가는 이 여권 지갑을 씁니다. 한국에 가, 갔다 올 때 비행기에서 샀어요. 오만 얼마인가 육만 얼마인가 되는 거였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사가지고 여권을 넣고 이렇게 씁니다. 근데 지금 제 나이 때는 몽블랑이 아니라 뭐 더 비싼 걸 써야 되나 봐요, 한국에서는. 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리고 지갑이 엄청난 자존심이라는 얘기는 또 처음 들어봤어요. 남자한테 그게 자존심인 거는. 뭐 자동차가 뭐 부의 상징이네 이런 얘기는 들어봤어도 지갑이 그렇다. 음. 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그리고 뭐 제가 옛날 거를 그냥 쓰고 있고 내 아내가 준 거기 때문에 좋고 그게 아무리 오래돼도 바꾸고 싶지 않았고, 그리고 사실 그 얼마 전에 로마에 저희가 일 년 동안 돈을 모아가지고 제 아내하고 이박 삼 일을 갔다 왔어요. 어, 여기서 거기까지 가는 게 비행기 값이 둘이 합쳐가지고 한 십만 원 하거든요. 왕복에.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갔다 왔어요. 그래서 가가지고 음, 굉장히 그 허름한 집에서 이태리에서 지갑을 하나 사왔어요. 그것도 좋아요.
그걸 얼마 주고 샀냐면 그것도 한 십만 원 주고 샀어요. 음. 그런데 그 지갑도 보면 좋고 뭐 크로스에서 뭐 비행기에서 산 지갑도 좋고 좋은데 저는 그게 더 좋아요. 십 년 전에 제가 선물 받은 그 지갑. 이제는 막 다 떨어져가지고 좀 그렇고 그런데 그거 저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꺼내서 가죽 클리너로 닦고 어 그래요. 그런데 저한테 그게 가치가 있다는 거죠. 지금 뭐 누가 줘도 갖지 않을 거지만 오늘 자꾸 이렇게 말이 좀 겉도는 것 같지만 하고 싶은 얘기가 딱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게 저한테 가치가 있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물해 준 거. 그 당시에 그게 얼마였는지 모르지만 당시에 그 부자도 아니었던 제 아내가 사기에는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저한테 그걸 선물해 준 거죠. 그리고 오늘 그 인터넷 그 글을 읽으면서 저는 좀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한국의 젊은이들이 나이에 맞는 일을 하고 나이에 맞는 생각을 하고 하는 게 아니라 나이에 맞게 내 겉모습을 치장하려고 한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것도 돈으로 말이죠. 고등학생은 고등학생에 맞는 복장과 옷이 있고 그거에 맞는 수수함이 있고 대학생에게도 있고 그런데 이제 사회 초년생쯤 돼야 되는 스무 살 후반, 이십 대 후반의 남자가 몽블랑 지갑은 오바가 아닌가. 그 제 기준이에요. 한 사오십만 원씩 할 텐데 못해도. 그게 무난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무난하지 않은 정도는 얼마짜리인가. 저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돈을 얼마나 버는지 모르겠지만 도대체 서른도 안 된 남자가 그래야만 하는가. 저 사실요, 얼마 전에 그 로마에 가서 지갑을 사기 전까지, 또 비행기에서 지갑을 봄에 사기 전까지 그 한국에서 그 빈폴 지갑 사려고 되게 인터넷으로 찾았었어요. 근데 비싸더란 말이죠. 그래서 비싸서 못 샀어요, 사실. 근데 그런 거는 사십이 넘은 저 같은 사람은 들면은 창피한 뭐 그런 거더란 말이죠. 이 인터넷 글을 읽어보니까 그 글만이 아니라 댓글들도 다 읽어보면 그렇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무엇을 가졌는가, 내가 무엇을 입었는가, 내가 무엇을 이렇게 화장을 어떻게 했는가, 걸쳤는가는 나를 하나도 증명해주지 못합니다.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제가 뭐 좋은 것을 갖고 좋은 것을 갖지 않고가 좋고 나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몽블랑 지갑을 갖든 뭐 세상 없는 비싼 지갑을 갖든 그거는 그 사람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걸로 나를 증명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것 때문에 누군가가 나를 바라보고 비웃을 것 같다. 그, 그래, 그렇게 써 있잖아요. 누가 뭐라고 할 것 같기도 하고.
그, 그리고 댓글들도 다 그렇게 써 있어요. 누가 뭐라 그럴 것 같기도 하고, 나이에 맞지 않는다는 둥, 고등학생이나 다 들고 다닌다는 둥. 고등학생이 십만 원짜리를 들고 다녀요. 어떻게? 근데 우리 교회에 이 자매 하나가 있어요. 우리 제가 좋아하는 자매가 <laughs> 하나 있어요. 우리 자매는 지갑이 스포츠 지갑이에요. 그 찍찍이로 되는. 여기 직장 좋은 데 다녀요. 그래서 너는 왜 이런 걸 쓰냐? 그랬더니 이게 편해요. 좋아요. 난 이게 좋아요. 여러분 가진 거 가지고 그 사람을 막 판단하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가진 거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고 내 겉모습을 가지고 판단당하고 나도 판단하고 하니까 이런 어이없는 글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그리고 다 동의하고. 그런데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 혹시 안 그러신가요? 이제부터 제 본론이에요. 앞에가 좀 서설이 길었는데 짧게 제 본론을 얘기하고 마칠게요. 혹시 여러분은 안 그러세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옷, 가지고 있는 지갑, 가지고 있는 자동차, 사는 집, 내 남편과 아내, 내 자식들, 내 친구들이 나를 증명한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절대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이 혹시 그렇게 판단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으로 증명해야 돼요. 여러분이 하는 행동으로, 여러분의 말로, 여러분의 얼굴로. 얼굴이라는 게 예쁜 거, 못생긴 거 이런 거 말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의 얼굴 딱 드러나는 그걸로 여러분을 증명하셔야 돼요. 여러분, 가진 걸로 절대 증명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다 보면 평생을 겉만 치장하다가 늙어 죽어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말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가 여러분 자신을 증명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다니는 교회가 세상 없이 큰 교회고 목사님은 정말 훌륭한 목사님이시고 설교도 막 은혜가 넘치고 날마다 날마다 막 예배가 막 콘서트 같고 화려하고 여러분의 신앙도 화려하고 아름다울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 교회에 다닌다고. 여러분의 신앙은요, 하나님 앞에서 혼자 증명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행위로, 여러분이 보여지는 신앙의 모습으로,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요. 어제 제가 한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서 못할 짓은 사람 앞에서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증명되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 여러분의 목사님, 여러분의 지도자들, 여러분의 가족, 아무도 여러분의 신앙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여러분의 신앙의 모습이고 본질입니다.
껍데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겉모습을 보지 않으신다고 했어요. 교회에 갈 때 입는 옷, 교회에 갈 때 타고 가는 차, 교회 갈 때 드는 가방, 교회 갈 때 들고 가는 성경책, 여러분의 신발, 화장, 전부 껍데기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있는지 그것만 하나님은 보셔요. 이 방송을 듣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 나는 팟캐스트 방송에서 뭔가 개혁적인 이런 방송을 들어. 그러면서 팟캐스트에서 여러 방송들을 듣겠죠. 내가 목사다도 들을 것이고, 내가 복음이다도 들을 것이고, 여러 가지를 듣겠죠. 어, 나는 그런 것들 들어. 그런데 여러분의 본질도 과연 그렇습니까? 정말 그런 걸 원합니까? 정말 우리들이 함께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신앙 꿈꾸고 계십니까? 그게 여러분의 가치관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선택은 언제나 껍데기입니까? 저는 여러분이 항상 껍데기를 선택하고 있다는 것에 놀라요. 오늘도 놀랐고 얼마 전에도 놀랐어요. 항상 언제나 늘 변함없이 껍데기를 선택하더란 말이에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아, 그래. 껍데기는 안 되는 거지. 본질을 중요하게 여겨야지. 아, 그래. 교회는 본질이지 건물이나 교회가 아니지. 교회는 본질적으로 교회다워야만 하는 거지. 그래놓고 결국에는 교회가 전혀 교회다울 수 없는 그 교회들로 가더란 말이에요. 그리고 교회 선택의 기준은 말씀이다. 뭐 그 교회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가다 등등 뭐 별 얘기는 다 하는데요. 결국에는 그 교회가 교회다운 건물을 가지고 있는가 이 얘기예요. 제가 오늘 김종현 목사랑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야, 제가 한 얘기예요. 너 교회를 아무리 네가 교회답게 만들고 별의 별걸 다 한다고 해도 사람들은 니네 교회 안 가. 내가 여기서 경험했어. 정말 교회라고 해도 이것보다 교회다울 수 없는, 정말 이게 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피나는 노력으로 우리 성도들과 함께 세워도 우리 교회 안 와. 왜? 우리 교회는 가진 게 없어. 껍데기를 봐도 교회 같지 않고, 그래서 교회 안 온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어. 이걸 이겨낼 자신이 없으면 우리의 길을 가면 안 돼. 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이걸 이겨낼 자신이 있어요. 음, 확실히 있어요. 교회다운 모습, 현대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교회다운 모습, 아름다운 십자가가 걸려있고 강대상에 조명이 비추고 찬양팀들이 쫙 나와 서가지고 찬양을 하고 오케스트라가 울리고, 네, 이건 좋겠죠, 그러면. 그런데 교회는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그런 데 가서 아름다운 곳에 가서 앉아있다고 내 신앙도 아름다운 건 아니에요.
편하게 쉴 수 있는 교회 찾으려면은요, 교회 가지 마세요. 왜 교회 가서 놀고 먹으려고 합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앞에 서가지고 피나는 노력으로 예배를 채워가고 있는데 왜 당신은 교회 가서 놀려고 하냔 말이에요. 예배의 구경꾼이 될 겁니까? 제 말이 좀 과했나요? 예배의 구경꾼이 되고 교회의 구경꾼이 되고 남들이 하는 거에 묻어가려고 하지 말라고 제가 오래전에 방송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세워놓은 교회에 가서 묻어가려고 하지 마세요. 이제 방송을 마무리합니다. 아까 마친다 그래놓고 말이 길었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여러분의 겉모습은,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는, 여러분의 담임 목사님은 여러분의 신앙을 증명하는 분들이 아닙니다. 당신 한 명입니다. 날씨 춥죠? 건강 조심하시고요. 세계 어느 곳에 계시든 모두 평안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라하에서 최문기 목사였습니다.